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7월 15일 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기록적인 폭염에 대응해 7, 8월 전기요금 누진 구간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내각 후보자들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 이틀째에도 여야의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12.3 비상계엄 의혹을 수사 중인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강제구인 불발과 관련해 서울구치소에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드론과 반도체 태양광 패널의 핵심 소재인 폴리실리콘 등 두 핵심 품목에 대한 국가안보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기록적인 폭염에 대응해 7, 8월 전기요금 누진 구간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김원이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당정협의 후 브리핑을 통해 전기요금 1단계 구간을 300kW 이하로 확대하는 등 누진제 완화 내용을 밝혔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바우처도 70만 1,300원으로 일괄 지급되며 전기요금 감면 한도는 월 최대 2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당정은 폭염에 따른 최대 전력 수요가 97.8기가와트에 이를 것으로 보고 전력 공급에 차질이 없도록 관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기후위기 기본법 제정 논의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정부는 폭염 쉼터 운영, 농축산 피해 대응 TF 구성 등 부처별 대응 상황을 수시 점검할 방침입니다. 또 폭염으로 인한 물가 불안을 방지하기 위해 가격 동향도 지속적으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내각 후보자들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이틀째인데요. 여야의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를 포함한 이른바 무자격 오정낙마 공세에 집중하며 겹치기 월급 수령 의혹 등을 제기했습니다. 한성숙 중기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는 성남FC 불법 후원금 사건 관련 증인 채택 문제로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임광현 국세청장 후보자 청문회에서는 전관예우 의혹과 자료 제출 미비를 두고 여야가 충돌했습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의 단기 사병 군경력을 두고도 신경전이 벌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야당의 인신공격과 정치적 반대를 비판하며 인사청문 제도 개편과 내각 조기 안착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당이 증인 채택과 자료 제출을 회피하고 있다며 강선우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의혹을 수사 중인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강제구인 불발과 관련해 서울구치소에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구치소 교정공무원이 인치지휘를 이행하지 않은 구체적 경위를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지난 11일과 14일 두 차례 조사 요구에 건강상 이유를 들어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특검은 조사실로 데려오라는 인치지휘를 내렸지만 물리력 행사에 부담이 있다는 이유로 집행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조사에 대한 의사표시를 하지 않고 있어 특검은 사실상 조사 거부로 판단했습니다. 특검은 조사 거부는 피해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며 지휘 불이행에 대해 서울구치소에 엄중한 책임을 묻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향후 조사 재시도 여부에 대해선 상황을 판단해 결정하겠다고 밝혔으며 구속기간 연장 없이 기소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드론과 반도체 태양광 패널의 핵심 소재인 폴리실리콘 등 두 핵심 품목에 대해 국가안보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이들 품목은 향후 미국의 관세 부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상무부는 무역확장법 232조를 근거로 수입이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따지겠다는 입장입니다. 드론과 폴리실리콘의 국내 생산 능력, 외국 공급망 영향, 수출 통제 가능성 등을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중국산 폴리실리콘에는 이미 50%의 고율 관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산 폴리실리콘은 강제노동 논란이 있는 신장위구르 지역에서 생산된다는 점도 주목됩니다. 이번 조치는 미중 전략 경쟁 속에서 대중의존도를 줄이려는 미국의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서울 미아동 마트에서 흉기 난동을 벌여 60대 여성을 살해한 김성진에게 검찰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김 씨가 교도소에 가기 위해 사람을 죽였다고 진술했다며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씨는 범행 전후 태연히 행동하며 일베 인증 포즈를 취한 장면까지 담긴 CCTV 영상이 법정에 공개돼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 씨에 대한 선고는 다음 달 19일 내려질 예정입니다. 수박 한 통 평균 소매 가격이 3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무더위 속 장바구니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최근 열흘 사이 6,000원 넘게 오른 수박값은 평년 대비 40% 이상 상승한 수준입니다. 유통업계는 고온으로 수박 당도가 떨어지며 기준치 이상 상품이 부족하고 강수 예보에 따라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농촌경제연구원도 수박 출하량은 예년과 비슷하지만 기온 상승으로 가격은 추가 상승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약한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오늘 늦은 오후에는 그치겠는데요. 영남 지방에는 10에서 40, 많은 곳은 60mm 이상의 비가 오겠고요. 수도권과 충청, 전라와 제주에는 5mm 내외의 적은 비가 오겠습니다. 다만 강원도에는 늦은 밤까지 비가 이어지며 40에서 80, 많은 곳은 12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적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 전라와 충남에 비가 시작돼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50에서 100, 많은 곳은 150mm 이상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과 전라, 경상권에는 20에서 60, 100mm 이상 많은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밖에 제주에는 5에서 20, 동해안에는 5에서 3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하늘 흐린 가운데 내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3도 내외고요. 낮에도 서울 25도, 인천, 대전 26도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도 오후에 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속초와 강릉 23도로 아침을 맞이하고요. 낮 기온은 28도 내외입니다. 남부지방 전라와 제주에는 오전부터 비가 시작하겠고요. 경상권에는 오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광주 26도, 부산 27도, 제주는 30도 보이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동해상에는 물결도 최대 4m로 거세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흐리고 비가 내리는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는 날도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콘텐츠로 바꾸는 힘, 지금 아주미디어 그룹에 도전하세요. 아주미디어 그룹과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신입 경력사원을 모집합니다. 아주미디어 그룹은 AI가 촉발한 변화의 시대에 새로운 미디어의 길을 개척하며 AI 기반 미디어 플랫폼을 함께 만들어갈 창의적이고 열정 가득한 인재를 기다립니다. 아주미디어 그룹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AI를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와 영상 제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글로벌 도전 정신과 창의적 사고, 그리고 디지털 DNA로 무장해 AI 시대를 함께 개척해 나갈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주미디어 그룹 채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